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 요즘 젊은이들이 결혼하기가 되게 힘든가 봐요. 아, 혼인 건수 굉장히 줄어들고 있죠. 어, 다양한 원인이 있겠지만 우선 결혼을 해서 살려면 일단 어, 거주할 집도 마련해야 되고요. 또 살림살이도 마련해야 되는데 어, 워낙 집값이 비싸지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너무 힘들어서 결혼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데 결혼을 하더라도 어쩔 수 없이 부모님으로부터 지원을 받을 수밖에 없죠. 예, 또 많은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결혼할 때 당연히 결혼자금을 지원해 주는 것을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결혼자금에는, 어, 결혼자금은 용도가, 어, 크게 두 가지로 구분된다고 보여요. 하나는 주택을 구입하는 아주 큰 자금이고요. 하나는 들어가서 살 때 필요한 생활도구들, 즉 혼수용품이겠죠. 이런 것들을 구입하는 자금을 이렇게 크게 나누어 본다면, 부모로부터 만약에 우리가 그 결혼자금을 증여받는다면 이런 데 사용을 할 거예요. 근데 이런 두 개의 큰 덩어리의 자금이 어떤 것은 증여세가 과세되기도 하고 어떤 건 증여세가 과세되지도 않고 그래요. 그런데 이걸 잘못 사용을 해버리면 어, 안 내도 되는 증여세를 내거나 더 많은 증여세를 내는 그런 결과가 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좋은 팁을 한번 드려볼까 생각 중입니다. 첫째로 이 호-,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결혼자금은 크게 주택구입자금과 혼수용품으로 구분된다고 했는데요. 만약에 혼수용품을 부모로부터 지원을 받는다면, 이 부모로부터 또는 조부모로부터 지원받는다면 이거는 증여세가 비과세됩니다. 증여세가 과세되질 않아요. 그런데 주택구입자금을 만약에 지원받는다면 그거는 증여세가 과세가 됩니다. 따라서 만약에 자녀에게 결혼자금으로 지원을 해준다면 되도록이면 혼수용품을 사는 것은 부모의 자금으로, 그 다음에 주택구입자금이나 전세자금 같은 경우에는 그건 자녀의 자금으로 이렇게 활용을 한다면 증여세 없이 혼수, 이 결혼자금을 지원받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어, 보통의 경우에는 우리가 부모님들이 이렇게 혼수, 어, 이 결혼자금을 지원해 주는 경우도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교육비나 생활비는 지원을 해줘도 비과세긴 맞지만 전제 조건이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부양 의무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자녀가 해외 유학을 가는데 부모가 유학비를 대주는 건 비과세지만 할아버지가 비과 지원을 해주는 건 과세라고 그랬죠. 왜 그러냐면 교육비는 전제 조건이 비과세 되려면 부양의무 관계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생활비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이 혼수용품은요, 부양의무가 없어요. 부양의무와 관계없어요. 즉 무슨 얘기냐면 할아버지가 혼수용품을 지원해줘도 부양의무가 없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증여세가 과세되지 않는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전제 조건에 부양의무와 관계없이 지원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뿐만 아니라 할아버지 할머니 또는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누가 이거를 지원해줘도 그것은 혼수용품으로 썼다면 이거는 증여세가 비과세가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혼수용품이 일, 이백만 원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일, 이천만 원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래도 비과세입니다. 그런데 단 한 가지 요건이 있어요. 무조건 부양의무하고 무관하다는 것은 결국 생활비나 교육비는 비과세지만 제일 큰 조건은 부양의무 관계에 있는 사람이 생활비하고 교육비를 줬을 때인데 부양의무 없는 사람이 준 것에 대해서는 증여세 과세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혼수용품은 부양의무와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나 부양의무를 제외한 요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 요건이 뭐냐면 이 혼수용품 비과세 달라면요, 통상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그런 금품이어야 돼요. 통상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금품. 예. 누가 주든 상관이 없지만 이걸 받아가지고 결혼 생활에 필요한 어떤 혼수용품을 써야지, 이걸로 예를 들어서 귀금속을 산다든지 아니면 뭐 차량을 산다든지, 예. 아니면 주택 뭐 구입자금을 쓴다든지 아니면 전세자금을 쓴다든지 이런 것들은 통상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금품으로 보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든다면 가구, 뭐 그다음에 이불, 뭐 전자제품, 뭐 이런 것들이겠죠. 예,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는 비과세 되는데, 예, 이런 이 귀금속이나 차량이나 주택 관련된 것들은 통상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금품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가구나 전자제품, 그다음에 뭐 식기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요즘 굉장히 비싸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금액이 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거는 비과세가 된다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 보면 우리가 지난 영상에서 그 생활비와 관련해서 비과세될 때 통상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금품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좀 이 혼수용품과 관련해서는요, 이 일상생활에 필요한 가사용품에 해당이 되고 호화 사치용품, 즉 귀금속이나 보석 같은 경우 주택, 차량은 이렇게 제외가 된다라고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예. 자, 판례나 예규를 보면요, 조세심판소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혼주가 자식의 결혼 및 예물 비용을 부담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사회적 관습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 비용이 사회 통념상 용인될 수 없을 정도로 과다하다. 그러니까 아주 많은 비용을 지불하지 않았다면 이런 것에 대해서는 증여세를 과세하기 어렵다라고 이렇게 조세심판소에서 판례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또 참 어려운 게 도대체 사회 통념상 용인될 수 없을 정도로 통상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그런 금품이 도대체 뭐냐 하는 건데요. 이것도 결국 판단에 의하는 것인데, 이때 판단의 근거가 되는 것은 이런 혼수용품을 사라고 지급하는, 지급하는 자, 이, 이 통상 지출한 자, 이 통상 지출한 자의 경제적 상황과 지출 경위 등을 고려해서 개별적으로 판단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재력이 많은 아버지가 자녀에게 야, 너 생활비 혼, 결혼하는데 혼수용품으로 써라 하고 일억을 줬다. 이거는 사실은 통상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품이고 사실 그것이 과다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러나 지출하는 자가 사실은 돈이 얼마 없는데 전재산을 긁어서 이렇게 일억을 줬다라고 하면 그거는 굉장히 많은 돈을 주게 된 것이겠죠. 사실 이 부분은 좀 판단의 영역이긴 한데요. 이걸 가지고 증여세가 과세되는 경우는 사실 없지만 일반적으로는 부모로부터 결혼자금을 받아가지고 이것으로 주택을 구입했다든지 뭐 이런 경우에는 증여세가 과세될 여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고 이걸 생활비에 썼다든지 뭐 이런 경우에는 아, 그것을 가지고 증여세를 과세하려고 하는 세무공무원도 없을 것이고 이것이 쟁점이 돼서 문제가 되는 경우도 거의 없을 것이라고 봅니다. 예. 일반적으로 발생하는 것은 부모로부터 결혼자금을 지원받았는데 그 돈으로 주택을 사고 그리고 그 주택 산 거에 대한 자금 출처를 세무서에 내가 부모로부터 이렇게 지원받아가지고 했습니다. 생활비, 저, 결혼자금으로. 이렇게 했을 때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지 일반적인 경우에는 혼수용품 또는 뭐 결혼자금 지원받은 것이 증여세로 과세되는 경우는 극히 드문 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또 어떻게 문제가 될지 모르죠. 예를 들어 가지고 나중에 음 뭐 청문회를 간다든지 아니면 아주 그 이, 이 어떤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에 갔을 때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몸조심하는 게 좋겠죠. 자, 오늘은 어, 이 결혼 관련해서 혼수용품을 어떻게 에, 지원받느냐에 따라서 이, 이걸 얘기하는데요. 그렇다면 좋은 팁을 저 개인적으로 한번 드려보자면, 우선 가재도구나 전자제품 등 이 혼수용품은 이거는 부모로부터 지원받아요. 예, 그죠? 지원받고요. 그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서 어, 이런 것들은 다 부모 카드로 씁니다. 예. 그러면 이건 내 돈 쓴 게 아니니까 이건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주택 마련 자금 또는 전세자금 마련 자금을, 그리고 이건 지원받으면 안 되니까 이건 어떻게 할 거냐. 우선 본인이 일단 모아놓은 자금이 있을 거 아니야. 이걸 총동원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추가로 내가 결혼하면 축의금에서 돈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축의금으로 이걸 좀 보태고요. 그리고 대출로 이걸 좀 마련하는 것이죠. 그래도 모자라면 일단 부모로부터 오천만 원까지는 비과세니까 일단 비과세 안 되는 오천만 원까지 증여를 받아가지고 이걸 다 합쳐서 이렇게 사용을 하신다면 아주 좋은 집에 전세로 들어가거나 그러지는 못할지언정 적어도 이렇게 그 신혼부부가 살 만한 집은 마련해낼 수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혼수용품이나 이런 것들은 부모 자금으로 다 쓰고, 부모도 또 어, 남편의 부모도 있고 부인의 부모도 있을 거니까요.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이런 식으로 자금을 모아가지고 만약에 하신다라고 하면 어, 좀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팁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